어, 잠깐 화장실 가려고, 어, 똥은 아니고 <laughs> 화장실 가려고 잠깐 내렸어요. 잠깐 휴게소 잠깐 들렀습니다. 여기에 여기 우리 동네 이렇게 내려온 거예요. 지금 여기 내려왔습니다. 그래서 오늘 갈 곳이 어디? 여기, 여기 가야 돼 지금. 여기 바로 옆에네. 거의 다 왔네. 아, 나 근데 이거 오늘 날씨 왜 이러는 거야? 어? 오늘 날씨 좋다고 그래서 내가 일부러 날 잡고 나왔는데 지금 이게 날씨가 비 올 것 같아. 날씨가 이러면은 영상이 이쁘게 안 나와. 어차피, 어차피 이쁘지 않을 거 알기 때문에 약간 밑밥을 깔아놔야 돼, <laughs> 영상. 아무튼 일단 어, 그렇게 밑밥을 깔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어, 어디야? 이, 어? 간판 있다. 간판, 간판. 간판. 여기 간판 있네요. 초가 지붕인 마을 간판. 좋아. 어떤 분위기일지. 지금 여기가 주차장에 도착했어요. 주차장이 오백 엔이네요. 저는 어, 정석대로 화장실 앞에 어, 대도록 하겠습니다. 와, 여기 생각보다 되게 분위기가 되게 좋네요. 갑자기 분위기가 싹 바뀌어 여기 들어오니까. 가보자. 가보자. 이런 사진도 좋지만 직접 가봐야 돼. 완전 내 스타일이다 여기. 어? 오늘 날씨도 내가 막 아까 날씨 안 좋다고 막 짜증냈는데, 어? 이게 약간 흐리니까 오히려 더 좋아요. 영상이고 나발이고 나는 좋아. 나는 내가 좋으면 된 거 아니야? 그러면 된 거 아니야? 그래서 <laughs> 걸어다녀야 되니까 와, 좋다. 오늘 관광객들도 이게 막 있긴 있는데 그렇게 많지가 않아가지고 딱 좋은 것 같아. 관광객 수가 어떻게 누가 제한한 것처럼 이렇게 딱 적절하게 있지? 아주 바람직한데? 수가? 인원수가 이게 아주 바람직해. 가족 단위가 많고 연인이 많고 나는 혼자야. 여러분과 함께. 야, 살짝 햇빛이 들면서 야, 여기 그냥 초록초록한 게 그냥 아주 그냥 완전 내 스타일이네 여기. 어? 아니 나는 왜 시골에서 왔는데 왜 이런 게 왜 좋은 거야 여기가. 안녕하세요. 염따와 김풍사이 일본 사는 김풍 일풍 칸짱입니다. 오늘은 진짜 오랜만에 제가 집에서 나왔어요. 그동안 막 시간이 없어가지고 집에 못 나오다가 진짜 오랜만에 나왔는데 너무 좋다. <laughs> 집에 나, 집에서 나오니까. 그래서 오늘은 조금 멀리는 못 가고, 일단 시간 관계상 멀리는 못 가고 저희 교토부에 있는 어, 교토부 난탄시 어, 미야마에 있는 어, 카야부키노 사토 어, 에 왔습니다. <laughs> 그 억새풀로 이렇게 엮어서 만든 초가집 지붕, 그거를 이제 카와부키라고 하는데, 이제 카와부키노 사토다, 마을, 촌, 부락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데, 어, 그래서 풀어서 얘기하면 초가 지붕 아, 마을이다. <laughs> 이게 초가지붕 이런 마을이 되게 유명한 게 유네스코에 이 등재돼 있는 그 뭐야 기후현에 있는 아, 시라, 시, 시라가와고가 있는데, 그 뭐 영어, 영어야 뭐야 이거 일본어 같지가 않아. 거기는 진짜 너무 멀어서 갈 엄두가 안 나지만 여기는 같은 교토부기 때문에 아, 카야부키노 사토에 한번 가보도록 하시죠. 오늘 어. 하, 가보자. 아, 진짜 말 너무 많은 거 아니야? 한국분이 또 별로 없네요. 여기 거의 다 중국분 아니면 일본분이셔. 와, 진짜 조용하고 와, 차분하다. 동네 분위기가. 관광객들만 돌아다녀. <laughs> 주민들은 돌아다니는 것 같지가 않은데? 야, 어떻게 이런 것도 이렇게 분위기 있게 이렇게 자랐어. 이거 잡초 아니야? <laughs> 이렇게 분위기 있게 자랐어. 어? 이래도 되는 거야? 내가 어제, 나는 어제 다 그냥 잡초 예초기로 다 그냥 밀어버렸는데 이래도 되는 거야? 눈 쌓이지 말라고 이렇게 한 거 아니에요? 좀 각도가 이렇게 높아가지고 눈 쌓이면 지붕이 주저앉으니까 이제 눈 이렇게 내려가라고. 각이 살아있어, 각이 지붕에. 되게 두껍다. 근데 여기 밑, 밑부분이 되게 두꺼워 여기가. 와, 이거 지붕이 이게 어떻게, 어떻게 만든 거야 이거? 와, 진짜 두꺼운데? 이거 따뜻한가? 어, 진짜 장인이 만들어야 돼, 장인이. 약간 그 민속 박물관처럼 여기 안에 지붕 안에 볼 수 있게 해놓은 데가 있다고 제가 알고 있거든요. 거기를 한번 찾아가서 안에를 한번 봐야 되겠는데 이게 어떻게 생겼나?
오우, 야, 잘 뛰어. 어디 가냐, 쟤. 어, 배터리 좀 갈고 갈까, 그러면? 조용하게 혼자 차분하게 산책하기 진짜 좋은 것 같아. 완전 내 스타일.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멍 때리고 이렇게 <laughs> 초가집 보면서 이렇게. 초가집이 왜 이렇게 마음을 평온하게 만드는 거야? 어떤 지쳐있던 그 심신을 막 이렇게 달래주면서 그 어떤 오롯이 나와 나 자신과 이제 마주할 수 있는 그런 시간, 산책하면서 이렇게 내 마음의 소리에 귀를 기울이면서 그렇게 힐링할 수 있는 그런 게 힐링 아니겠습니까? 여기는 이제 민박집인가 보다. 여관 같은데 하루 자면은 좋겠다 여기서. 여기는 카페가 있네, 카페.
はい。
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席でお待ちください。
はい。아이스티가 먼저 나왔습니다. 밥도 하나 시켰어요. 계란밥.
はい、お待たせしました。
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卵は今朝の産みたてご用意しております。
はい、はい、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あとご飯の方はコシヒカリです。うちで作ってますね。
はい、はい、ありがとう。
はい、あとお、お茶の方はこの辺のおばあちゃんたちが摘み取ってます。薬草茶です。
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はい、ごゆっくりしてください。
いただきます。 어, 콧물, 어, 콧물, 어, 콧물, 가래, 가래. 타마고 카케 고항 되겠습니다. 부어주세요. 처음 먹어봐요. 날계란으로는 잘 안 먹거든요, 저 원래. 아, 이건 진짜 근데 사장님한테 얘기해야 될 것 같아, 이거는. 아, 사장님 진짜. 아, 이거 어떡하지? 너무 맛있어. <laughs> 너무 맛있어. 진짜 대박이야. 너무 맛있어. 콧물 들어가 있는 것 같은데 너무 맛있어. 비주얼이. 음. 음, 이제 나가가지고 좀 박물관도 좀 가보고 이제 좀 밥을 먹었으니까 움직일 수 있을 것 같아. 아까는 좀 너무 배고파가지고. 와, 그냥 이거 언제부터 이렇게 그냥, 그냥 놔두시는 건가? 인테리어인가? 이게? 약간 옛날 그냥 농기구들 그냥 이렇게 인테리어처럼 이렇게 놔두셨어. 이거 봐, 길가에 이렇게 꽃도 많이 피어 있고 이래가지고 되게 분위기가 되게 좋아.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시골에서 왔잖아요. 똑같은 시골이야. 똑같아. 근데 이제 초가집이 있는 것만으로 이게 분위기가 완전 달라지는 거지, 진짜로. 이거 이 초가집 때문이야, 다 이게. 그래서 무슨 뭔가 약간 동화 속에 나오는 마을인데 거기에 지브리 감성을 한 다섯 숟가락 이렇게 막 엎은 거지, 거기다가. 저희 채널 컨셉이 약간 그, 어, 지브리 감성, 일본 감성 브이로그잖아요. 웃기냐? <laughs> 자숙하면서 어, 마구니 텐션을 억누르면서 이렇게 그냥 자연 속을 걷는 이런 이런 바이브가 너무 좋습니다, 저는. 근데 점점 이 관광객들 늘어난다. 근데 이게 보이네. 완전 많아. 단체로 왔나? 우와, 단체로 왔나 본데? <laughs> 박물관? 여기 박물관이야, 여기. 와, 여기 지붕 봐, 이거. 밥을 먹었더니 힘이 난다, 야. 씨. 그냥 아주 그냥 뭐 안 보이던 게 막 보이네, 또. 어떻게 생겼는지 좀 보자, 지붕이. 우와. 와, 이거 이끼잖아. 내가 좋아하는 이끼. 와, 분위기가 좀 압도적이네요. 들어가 볼까?
あっという間やったで、お墓は。はい、あ、はい、じゃあごひゃくえんお預かりしますね。
오, 뭐야? 이렇게 생겼다고 진짜? 뭐야 이게? 와, 이거 옛날 사진인가 보다. 아, 이게 눈 오면 또 이쁠 것 같아. 어, 옛날 목욕탕. 진짜 이러고 산다. 오, 밑에 대나무야? 이거 뚫려 있는 건가? 어떻게 되는 거야 이거? 밟아도 되나? 오, 어우, 여기가 이제 목욕탕. <laughs> 이런 거 많이 보셨죠? 네, 목욕탕입니다. 이렇게 진짜 이렇게, 이렇게 이러고 들어갔다고? 여기다 물을 길러서 이렇게 날른 거야? 어떻게 된 거야 이게? 저 올라가 볼까? 아까 그 많던 중국 사람들 다 어디로 간 거지? <laughs> 금방 없어졌네. 지붕을 볼 수 있네 확실히 여기서. 이 풀로 돼 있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더 뭔가 되게 아늑하고 다른 세상에 와 있는 것 같은데 약간. <laughs> 이런 거를 다 이제 다 이게 그 억새풀 약간 그런 걸 엮어서 하는 건가 봐요. 짚신 이런 거, 이런 짚신 이런 것도 다. 냄새도 되게 좋아요. 되게 좋은 냄새나. 그냥 약간 나무 냄새라고 하기엔 뭐하고 약간 구수한 냄새. <laughs> 어, 좋다. 분위기가 되게 좋다. 분위기가 일단.
지금 가면서 다시 봤더니 여기가 우리였네. 우리 소, 우리 말, 말이나 소를 여기서 키웠나봐. 집 안에서. 여기가 소랑 말이 있던데. 그러니까 저기 봐. 소가, 소가 절로 나간다는데? 저기 출입, 출구라는데 저기가? 이쪽으로 이렇게 나간다고? 아닌데? 어떻게 나가지? 옛날에는 그러니까 계단 이런 게 없었나봐. 이런 걸리적거리는 게 없어서 이쪽으로 왔다 갔다 했나봐. 이렇게 그냥 왔다 갔다 했나봐. 소가. <laughs> 대박.
運ぶ手段がないの。本当は軽トラに乗せて、私も行って乗せるのに行ったんや。で、家わからんから待ち合わせ。
이게 보니까 색깔이 달라. 색깔이 다르고 이게 여기는 좀 작은 거네. 촘촘한 거네. 그리고 바깥으로 갈수록 두꺼운 거. 어, 그런 어떤 어, 분석을 해봤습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오, 그러네. 이건 뭐지? 이거 옛날에 우리 그거 아세요 혹시? 그 짝꿍이라고 아세요? 그거? 막 이렇게 조그만한 건데 딸기 맛하고 이렇게 포도 맛하고 나눠져 있는 건데 딱 그렇게 생겼는데 짝꿍. 짝꿍 오랜만이네. 갑자기 생각나네. 짝꿍. 그래서 반반 이렇게 요만한 그 상자에 들어있는 건데 이렇게 반씩 빼서 이렇게 먹는 거였는데 맛있었지 그것도. 짜, 짝꿍. 그 짝꿍 주고 막 그랬어요. 반은. 가볼까 또 다른 데로? 좀 전체적으로 좀 보고 싶은데 위에 올라가서 저 위에 올라가 볼까? 저 뒤쪽으로 올라, 올라오면은 이게 그 이 전망대 가는 출입구가 있어요. 이거는 문을 꼭 들랑달랑 할 때 문 꼭 잠그고 다녀. 너네 왜 이렇게 꼬리가 기냐? 약간 우리 어르신들이 항상. 그리고 항상 그 아시죠? 동물 조심해라. 곰. <laughs> 난 또 이거 잠그면서 가니까 또 무섭네 이거. 괜히. <laughs> 곰, 원숭이 이런 거 조심해라. 뱀도 나오고 하니까 조심해라. 이렇게 써 있었어. 가보자. 야, 이게 나무가 이게 야, 기가 막히다니까 이게. 와, 기분이 이게 상쾌해져요. 이게 쭉쭉 뻗은 거 보면은. 와우. 야, 이거 왜 이렇게 무섭냐? 여기 가는 길이 이거 다 나무가 꺾여 있고 이거 뭐 곰이 갉아먹은 거 아니야? 가만 안 둬. 나오기만 해봐. 그냥 뭐 원숭이든 곰이든 어 거미줄 씨. 나오기만 해봐. 그냥 씨, 내가 쓰레빠로 그냥 오늘 쓰레빠 신고 왔어. 내가 그럴 줄 알고. 어? 나와봐. 그냥 아주 그냥 싸대기를 그냥 어? 아, 근데 왜 내리막길이야 계속 전망대인데 위로 올라가야 되는 거 아니야? 이상하네 이거. 여기다 여기. 아, 여기 하나 있네. 어, 표지판. 야, 그래도 와우. 오. 오. 와. 근데 좀 잘 보이긴 한다.
뭐 다 둘러볼 거 둘러 다 둘러본 것 같고, 이 마을이 상당히 작아요. 그래가지고 금방 둘러봐. 근데 좀 뭐라 그럴까, 되게 쉬엄쉬엄 그냥 가면서 또 잠깐 앉았다 쉬면서 보고 이렇게 하기가 너무 좋아가지고 조금 오래 있었던 것 같아요. 기후현에 제가 뭐 가본 건 아니지만 시라카와고의 어떤 축소판이다, 약간 교토 에디션이다, 약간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오사카랑 교토 이런 데 요즘에 자주 오시잖아요. 그래서 막 근데 사람 바글바글 하잖아요. 근데 이제 거기서 약간 빠져가지고 약간 이제 밖으로 도는 이제 외도를 하는 거지. 그래서 약간 이런 산골 시골 마을에 잠깐 빠져서, 그렇게 사람 많은 데서 잠깐 빠져서 이렇게 약간 좀 심신을 좀 달래고 싶다, 좀 그런 복잡복잡한 데서 빠져나오고 싶다 하실 때는 어, 잠깐 나오셔서 둘러보시면 딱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너무 좋았다, 오늘. 생각보다 너무 좋았다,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저도 이제 어, 집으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저의 어떤 이런 진행 스타일이라든가 어떤 이런 말투 이런 게 굉장히 구십 년대 어떤 레트로 스타일이다. 어, 약간 뭐라 그럴까, 가요 톱텐, 어, 손범수 아나운서의 가요 톱텐 같은 그런 스타일로 지금 어, 얘기 말씀드리고 있는데, 어, 정말 죄송하고 어, 좀 불편하신 분들이 계시면 좀 죄송합니다. 여기 레트로 스타일이라서 그래요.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칸짱이었습니다.
To love an emotional mess. Yes, you wouldn't want me any less. Yes, 'cause you know how wild it could get.
맛있다. 맛있어서 이런 표정 짓는 거야. 맛있어서 막 이상한 게 아니라.
Emotional mess.